598번은 중심이 원점인 두 원과 그리고 y는 3이 만나는 두 점 PQ에 대하여 AOP가 알파, AOQ가 베타일 때 sin 알파 곱하기 코사인 베타 값을 구하는 거죠. 그러면 PQ의 좌표만 알아내면 되겠네요. 그럼 먼저 이 작은 원의 방정식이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10, 반지름이 루트 10. 그러면 y값이 3일 때 x좌표는 x제곱이 1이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1, 그럼 p좌표는 마이너스 1, 3이 되겠죠. 그리고 q의 좌표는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24라는 원의 방정식 위에 있기 때문에 y는 3일 때 24에서 9를 빼면 x제곱은 15, 그러면 q의 x좌표는 마이너스 루트 15, 3이 되겠네요. 그리고 사인 알파는 요게 사인 알파죠. 동경 OP가 사인 알파가 되는 거고 반지름이 루트 10이니까 루트 10분의 y좌표 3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코사인 베타는 반지름이 2루트 6이니까 2루트 6분의 x좌표가 마이너스 루트 15죠. 마이너스 루트 15. 이게 사인 알파 곱하기 코사인 베타 값이 되겠네요. 그러면 루트 5 곱하기 루트 3, 루트 5 곱하기 루트 2, 루트 5 약분되고, 그 다음에 여기는 루트 3 곱하기 루트 2니까 루트 3도 약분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는 루트 2만 남으니까 루트 2 곱하기 루트 2는 2, 그리고 2니까 4분의 마이너스 3이 되겠네요.